자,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XiaoT, Xc 두 명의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일본은 앞서서 확인해 보셨다시피 Alutemu 선수가 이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선택하고 있는 중국 선수들입니다. 이 다른 하수인들이 피해를 받을 때도 본인의 숲에 있는 하수인들이 버프가 되잖아요.
야,
설계 좋아요.
일단 방향은 좋습니다. Alutemu. 다가오는 대재앙. 기회.
그러면은 희생 한번.
말씀해 주신 대로 그 희생을 Xc 선수가 일단 써주고 있습니다. 또 광역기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걷어내긴 했는데 아직까지 뭐 깔끔하게 걷어내진 건 아니에요. 무기 전문가.
오, 이 배분 깔끔하네요.
네. 그리고 잔인한 감독관까지 나갔고 본체 가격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네,
매턴 매턴 최대들을 넣으려고 지금 노력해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다음
이제 진상손님이니까
네.
그렇죠.
다음 턴 구울까지, 구울 돌진까지 본 것 같거든요. 공격력 버프가 근데 1 들어오긴 하는데,
돌리고.
아 이러면은
피가 주입이 되지 않아 있기 때문에 1데미지가 부족하고
그렇죠. 살짝 모자랐지만 이미 압박을 굉장히 받았습니다. 지금 공포 임프가 나오면은 희생까지 쓸 수 있었거든요.
예.
그 선택을 하고 싶지 않았나 보네요.
네.
이렇게 된다면은 1마나로 저 회전한 전투원을 잡기가 힘들거든요. 사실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렇다면은 이제 무기와 전투원을 한다면은 피가 나올 것 같은데,
오, 네. 그렇죠. 이거는 확률적으로 둘 다 정리할 수 있는 플레이가 사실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게 진상손님으로 무조건 전투원을 때리는 게 좋았던 게 이유가 희생이 아니더라도 라스레심 손길 같은 카드가 붙었을 때
네.
예.
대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멀리건 완료가 됐죠. 뱀가발 잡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템포가 더 중요할 수 있기 때문에. 오,
동전까지 써서
그렇죠. 이러면은
축복.
뱀가발 대신 축복을 써주고 시녀의 스택을 쌓아줬습니다.
네.
침묵을 지금 시킬 필요는 없고 데미지도 지금 줄 필요가 없거든요.
일단 산호의 드루이드 콩 선택.
그나마
네.
예. 야, 불가사리가 여기서 빠집니다.
사실 아껴놓기에도 좀 애매했거든요.
어? 이제 Alutemu 여섯 번째 턴 광명의 정령부터 스타트.
달빛인도 축복,
선택. 축복 선택.
집중된 의지랑 뱀가발 바르고 시녀까지 보겠죠?
하나씩 차근차근 투자해주고 있습니다. 시녀
인내 같은 카드가 나오나요? 인내 나왔어요.
나왔네요. 와, 있네.
오. 발리쉬.
계속 성장해요.
자신의 하수인한테 비찬의 고통서를 칠지 살짝 고민이 되는 것 같은데
발리쉬 마나 받고 뱀가발
24딜까지 나오는 걸 보이죠. 일단 핸드에서는. 포식이 붙어준다면은 킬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게 인도로 복사한 카드이기 때문에 아 이미 들어온 카드가 복사된
축복.
그쵸.
카드여서
근데 이미 22D를 한번 넣을 수 있고 심지어 복사까지 했습니다.
네. 승천자의 은혜를 통해서 그리고 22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체력 11이에요. 샤오티. 이제는 예.
하나밖에 제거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포식자가 만약에 드로우로 나왔을 때 이 퍼져나가는 역병으로 한번 주의.
먼저 육성을 보는 게 좀 더 높지 않나.
번채!
아!
파편을 찾아내는 Alutemu, 그리고 전부 침묵. 나머지는 본체로 가면서 2대0을 만듭니다. Alutemu.
와, 플레이 너무 깔끔해요 정말. 오,
두 선수 다 흑마 대 흑마 대결?
기뢰마법사의 미러전으로 보이죠?
네. 이야, Alutemu!
확실히 표정이 좋아요 지금 드로우를 보고서.
약간 됐다 이런 표정이었거든요.
탈노스와 고리 드로우를 보면서
그쵸. 본인 거한테 써주고 영웅 능력을 통하면은 나세 손길이 소모가 되니까 바로 발동이 가능하거든요.
예. 설계를 어떤 식으로 또 할지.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영웅 능력을 눌러줘야겠죠. 영웅 능력 눌러주고 나세짐 손길 쓰면서 카드 한 장 비워주면은 다음 턴에
이야.
때리고 본인 거에 힐하나요? 아, 변수 없어지는 선택.
사실 임프 소환지는 마나 커브 때문에 사용 못하고 그냥 템신 노가 사악한 배송 노르 내주고 그다음에 뭐 템신 향수 향수 모독 모독하면 킬각이 나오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대재앙 두 기를 사용하면서 또 손패를 더 줄여줄 수도 있거든요.
자, 알루테모가 지금 두 주먹을 불끈.
1마나 대재앙 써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코스트가 다 줄어들거든요.
롤, 배송, 대재앙.
이러면 0마나 모도 그리고 1마나 임프선 이거 전부 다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7턴인데요.
아, 줄어들고요. Oh my god.
콤보가 완성이 돼버렸어요.
Alutemu. 향수.
XC 선수도 미스릴 막대 못 낀 게 아닌데.
1회. 네.
와,
아, 대단한데요, 이 선수 진짜. 모독! 기회의 중매가 전부 본체로, 중국의 본체로 향합니다. 경기 이렇게 마무리!
3대 0.
셧아웃을 만드는 알루테무입니다.
완벽한 복수기에 성공하는 Alutemu 선수입니다.
와, 멋있네요, 이 선수.
와, 진짜 경기력도 좋고 플레이도 너무 압도적이고.